미분, 여기 이제 몇 쪽? 125페이지. 미분 가능이라는 요 단어가 도대체 무슨 뜻이냐? 자, 그래서 어제 이제 다 설명했고 오늘 다시 이제 복습하고 문제 좀 풀 텐데 보기 1번 문제. 보기 1번 문제. 자, 요거. 미분 fx의 그래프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라. 답이 이거예요, 지금. 요 답이 자, 이제 그래프로 따지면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쓴 거야, 지금. 이렇게. 자, 그러면
서술형에 그래프 그리면 돼요?
빵점이에요. 도대체 이 말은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 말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자, 일단 그래프로 한번 그려봐. 그래프로. 그래프로 그리면 찍, 요게 y축, 쪽, 요게 x, 이거야, 지금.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y는 x제곱 플러스 2라는 그래프니까 0,2 여기를 지나면서 모양이 요런 모양이 돼. 요런 모양. 그러면 여기서 x는 0, x는 0은 지금 어디야? 여기지. 0이 지금 여기란 말이야. 0, 여기. X는 0에서 0인 점에서 미분, 0인 점은 이 점이야, 지금 이 점. 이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바로 정의 쓰라고 그랬죠. 어떻게? Fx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연속하고 마찬가지로 앞에 어떤 함수가 있어야 돼. 어떤 함수, 요게 있고 어디에서가 있어야 돼. 어디에서가 연속이 아니라 미분 가능이야. 미분 가능. 연속은 쉬워. 연속은 식을 어떻게 썼냐? 그냥 limit x가 0 어떤 함수 이퀄 어떤 함수에 0 대입하고 끝나. 이게 연속이야. 연속을 얘 조사하면 되는 거지. 이거. 알겠어요? 그런데 미분 가능을 조사해라 그 말은, 미분 가능을 조사해라 이 말은, 미분 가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라? 미분 가능이라는 말이 접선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하자 이 말이지. 왜냐하면 미분이라는 말이 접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니까. 근데 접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말이 네 글자로 뭐였어?
미분 계수야. 미분 계수. 그럼 미분 계수라는 말은 우리가 요런 뭐 이게 지금 fx가 이렇게 있으면 야, 요 점이 4야. 이 4에서 찍 접선의 기울기는 f'4. 이게 미분 계수야. 요게 미분 계수라는 거예요. 즉 f'4를 구할 수 있냐 이거야. 미분이 가능하다 이 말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게 가능한 거고, 똑같은 말은 미분 계수를 구하는 게 가능하냐? 영인 점에서 미분 계수를 구하는 게 가능하냐? 바로 요 장면이 나오냐 이거야 지금. 요 장면이. 그래서 식으로 어떻게 썼다? 식으로 쓸 때는 즉 어떤 함수가 이제 fx니까 어떤 함수가 fx고 0에서 미분 가능을 구하는 거니까 아, 식으로 쓰면 f'0 이게 존재하냐를 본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연속은 뭐야? 여기서 붙어있냐 이거야. 붙어있어 여기서. 안 떨어져 있잖아. 여기서 안 떨어져 있잖아. 그래서 이 빨간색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노란색 점, 그 다음에 이 점 이렇게. 이게 보시면 일직선은 아니다. 아, 여기가 이제 곡선인데 어떻게 일직선이야? 일직선이 되려면 방법은 이것밖에 없죠. 일직선이 되려면 찍 이 상태에서 점 세 개가 요렇게 요렇게 요게 일직선이야 지금. 요 장면이 일직선이지. 얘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표현하면 살짝 일직선이야. 살짝 일직선. 그러니까 얘도 점이 너무 붙어 있어 버리기 때문에 노란색과 빨간색 접선을 구하면 노란색과 빨간색 접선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빨간색과 파란색 접선도 거의 이렇게 돼. 거의 똑같아 이게. 똑같다고 보는 거야. 똑같다고. 알겠죠? 그런데 이 점이 빨간색 점, 노란색 점, 파란색 점. 이 점이 붙어있긴 붙어있는데 꺾여서 붙어있어. 이것도 일직선이 아니야, 확실히. 예, 확실히 아니다 말이야. 그래서 얘는 그래프상으로만 봐도 미분 가능해요. 미분 가능해, 얘는 지금. 이런 점은 아니잖아, 지금. 이런 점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뭘로 쓸 수 있어야 된다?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식으로.
식으로 가야 돼, 식으로. 그래서 x는 잘 보세요. 얘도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야? 어떤 함수가 앞에 무조건 있어야 돼. 어떤 함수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이냐? 어떤 함수에 뭐 집어넣어? 0 집어넣는다고. 어떤 함수를 미분해서 0 집어넣는다고. 얘보다 더 간단하지, 식은. 더 간단해. 예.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미분 가능성의 정의를 이용한 문제야. 미분 가능성의 정의를 이용한 문제는 좀 귀찮아. 왜냐하면 식을 써야 되니까. 알겠지? 예를 들어서 야, 그럼 요게 예를 들어서 0이 아니라 5야. 그럼 여기다가 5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 0이니까. 자, 얘가 그럼 정의를 써야 돼. 자, 이제 정의 출발하는 거예요. 는 출발 뭡니까? Limit h가 0이면 찍 h분의 f의 0 플러스 h 빼기 f0 쓴다 이 말이지. 근데 f0 플러스 h는 그냥 h라고 써도 돼, 이렇게. 그래서 limit h가 0이면 찍 h분의 fh는 뭐냐면 여기 h 대입한 거야. H 대입한 거니까 여기가 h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f0은 0 대입하면 빼기 0 대입 빼기 2 이렇게 돼. 그럼 얘를 좀 더 간단히 하면 limit h가 0 찍 h분의 날라가. 그래서 h제곱이 돼요. 또 약분이 되네. 오케이. 얘를 최종적으로 간단히 하니까 그냥 h 이거네. 이것만 남았네. 그런데 이거는 뭐야? 여기서 플러스 빼기 없잖아, 지금. 그럼 이게 존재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게 존재하려면. 여기서 쪼개야 돼. 야, 이제 쪼갠다. 여기서 쪼개서 limit h가 0 빼기 h 이 값과 limit h가 0 플러스 h 이 값이 똑같냐를 확인해라 이 말이에요. 이게 똑같으면 확인하는 거야. 근데 얘는 얼마야? 그럼 이건 어차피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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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대입하면 얘 0이야. 얘도 어차피 0 대입하면 0이야. 그러니까 0, 0 똑같아 이게. 그래서 이 0이 뭐다? 이 0이 이 빼기일 때, 요 빼기일 때 0이 아까 뭐야? 야, 이 빼기일 때 0이, 이 빼기일 때 0이 이 빨간색에서 접선 그은 건데 노란색 점으로 접선을 그은 거야. 이 기울기가 0이다 이 말이지. 그 다음에 이쪽 0은 뭐다? 야, 이제 이 빨간색 점에서 접선 그은 건데 이 파란색으로 접선 그으니까 얘도 이거야. 똑같다 이 말이지. 일직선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미분이 가능하다. 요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밑에 보면, 여기 밑에 보면 미분 가능한 점은 뭐라고 나왔어? 부드러운 점이다. 즉 부드러운 점이라는 거는 다시 말하면 점 세 개가 일직선에 찍, 점 세 개가 요 점, 요 점 이렇게 부드럽게 있어야 돼. 땡땡땡 이 A라는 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요 장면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요 장면이. 알겠지? 예. 자, 그래서 이제 문제 풀면 얘 보세요. 얘 보세요. 이건 무슨 뜻이야? 야, 이 그래프가 1에서 붙어 있냐? 그리고 1에서 부드럽냐? 자, 그래프 봐. 그래프 보면 벌써 틀렸어. 꺾이잖아. 꺾이잖아. 그래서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점, 요 세 점 보세요. 세 점 보면 벌써 꺾였잖아. 세 개가 붙어 있는데 꺾여서 붙어 있는 게 불가능이란 말이야. 근데 이 그래프로 가지면 안 돼. 식으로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서술형 나오기 제일 좋은 문제야, 지금. 제일 좋은 문제. 예. 그래서 미분 가능성이 되려면 좌극한값 얘, 그러니까 얘도 이제 식은 이거지. 연속은 됐고 이제 미분 가능이냐? 자, 식은 뭐예요? 식은 f'1이 얘를 조사하면 되는 거예요, 얘는. 얘를. 그래서 정의를 쓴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이 같냐를 따져주는 거예요. 알겠지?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 참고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 당연히 연속이 아니면 안 되지. 당연히 연속이 아니면 말이 안 돼. 될 수가 없지. 왜냐하면 야, 요 A라는 점에서 접선 구하라? 어? 그런데 A라는 점에서 접선을 구하고 싶으면 여기에 노란색 점, 여기에 파란색 점인데 지금 빨간색 점 자체가 없잖아. 그러니까 구할 수가 없지. 색칠이 돼야지 여기. 하려면 여기 이렇게 색칠이 돼야지 뭐 접선을 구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당연히 불연속이면 안 돼요. 당연히 불연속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꺾인 점, 뼈 쪽 점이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이게 안 돼. 꺾이면 안 돼. 부드럽지 않아. 그래서 어제 여기까지 설명 다 했고, 자, 우리는 지금 198번 문제 때문에 그런 거야. 자, 198번 문제 보세요. 198번. 자, 출발. Fx가 1에서 미분 가능하냐? 자, 이게 fx야. Fx가 요 1인 점에서 미분 가능하냐? 벌써 꺾였어. 안 돼. 안 된다고. 그래서 기역은 틀렸어요. 자, 2번은 뭐냐? 근데 앞에 x가 붙어버렸지.
그지? XFX가 0에서 미분 가능하냐 물어. 자, 니은번은 이 그래프를 보고 뭘 확인하는 거냐면, 자, 니은번입니다. 니은번 다 쓰면 XFX 이게 x는 0에서 이제 미분이 가능하냐? 지금 이거 물어보는 거야. OX 퀴즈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있어? fx가 있잖아. Fx 그래프가 그려졌는데 여기는 갑자기 fx 앞에 x를 곱해놨네. 어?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를 모르잖아, 지금. 그럴 때 하는 방법이 바로 얘를 large fx로 치환을 해서 풉니다. 알겠어요? Large fx 치환한 거야. 그럼 이제 어떤 문제로 바뀌어? Large fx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이냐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그럼 뭘 확인하면 돼? Large fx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이면, 자, 식은 뭐예요? 식은
이거 바꾼 거 뭐예요? 저 부호가.
이거? Large F, 대문자 F. XFX를 대문자 FX로 바꿔버렸다고. 그러면 large fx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이냐? 그럼 우리는 뭘 확인하란 말이야, 여기서? 뭘 확인하라는 거야, 이제? Large f prime 0. 이거 확인하란 말이지. 됐냐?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쓰려고 large f로 바꿨단 말이야, 지금. 자, 그러면 얘 정의 씁니다. 출발. 출발, 시작. 뭐예요? Limit h0 찍 h분의 여기 large f의 0 플러스 h 빼기 large f의 0 이거지. 여기까지 됐냐 지금? 아니, 지금 small f가 아니라 large f니까 그냥 large f를 쓴 거야 이게. 요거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지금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자, 이제 다시 정리합니다. 자, 이걸 좀 정리. 는 limit h가 0. 지금 좌우로 나누면 안 돼. 식을 최대한 간단히 한 다음에 좌우로 나눠야 돼. 자, 여기에 h. 자, 여기가 뭐야? 여기가 여기가 h잖아.
F H.
그럼 large FH라는 말이 여기에 HH 집어넣으란 말이지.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H FH 빼기 large F0은 뭐야?
F
여기에 0 넣으란 말이지. 그럼 0 돼버리지 이렇게. 이렇게 됐어? 자, 그럼 0은 됐고 또 0은 됐고 얘 약분 약분. 오케이. 이제 최대한 간단히 하니까 이 식이 limit h가 0이면 FH. 여기까지가 간단히 한 거야. 이제 좌우로 나눠. 이제 좌우로 나눠서 야, 좌우로 갈라. 이게 존재하려면 이게 존재하려면 limit도 h가 0 빼기 fh 얘랑 limit도 h가 0 아주 좋다. 수업하는 자세. 새끼 이거. FH가 같냐? 요거 물음표 확인하라는 거예요. 요 물음표 확인. 그럼 이제 FH만 남았으니까 여기는 FX 그래프잖아? FX 그래프니까 혹시 H를 X로 바꿔도 내가 이렇게 신뢰가 안 되냐? 신뢰 안 되지.
돼요.
똑같은 문자를 그냥 X로만 바꿨을 뿐이니까. 여기가 됐어요? 자, 그럼 얘 보세요.
네.
fx다. 얘는 뭐냐? Fx 그래프 0 왼쪽이야. 0 왼쪽은 얼마야? 1. 오케이, 얘 1입니다. 얘는 0 오른쪽은 얼마야?
2.
다르지. 그래서 얘는 미분 가능이 안 돼요. 그래서 니은번은 틀렸어. 그래서. 이해했어?
네.
자, 이제 디귿번은 이제 fx에 뭐가 곱해졌어?
X 제곱.
제곱이 곱해졌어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가 x제곱의 fx지. 됐냐? 그럼 똑같이 fx고, 자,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여기가 아까 제곱이 있겠지. 그럼 h가 하나 약분해, h 하나 남아버리지, 이렇게. 그럼 여기가 h가 하나 남아버리고 h가 남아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이때 0 왼쪽, 이제 여기도 x. 그럼 이제 여기 다 했어. 다 했으면 여기서 여기 x, x로 고치면 이제 limit x가 0 빼기 x, 얘도 x, fx. 그러니까 왜냐면 h라는 거를 다 그냥 x로 바꿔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limit x가 0 플러스 x fx. 이게 같냐? 요거 확인하라는 거야. 요거. 자, 그런데 0 왼쪽에서만 아까 오면 1이었지. 그러니까 얘가 1이지.
네.
근데 x가 0 대입하면 0 곱하기 1이니까 어차피 0 돼버려.
네.
얘는 어디로 갔어?
2.
얘는 2로 가지만 어차피 여기 0 대입할 거니까 0 곱하기 어차피 도 0 돼버리죠.
0.
그래서 얘는 똑같아. 알겠어요?
네.
어? 이게 바로 뭐야? 정의를 이용한 문제야. 정의. 그래서 fx가 나오면 그냥 그래프 보면 되는데 이렇게 이상 야리꾸리한 어떤 함수가 나오면 얘를 large fx로 치환해서 푼다 이 말이야. 알겠냐? 그래서 이거야, 이거. 이거 에? 정의 써서 좌우 극한 확인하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이거 공식에 의한 거를 해봤죠. 이거 했었지. 요거 했었지. 자, 그래서 어제 여기서 요놈 한번 풀어보자. 제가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요거. 자, 그러면 자, 이 문제 무슨 도대체 이제 뭔 말인지 알고 있어요. 오케이, 이차함수가 있어. 근데 gx를 세 갈래로 쪼개놨어. 이렇게. 야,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얘, 마이너스 1보다 얘, 얘. 이때 미분가, 아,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gx가 모든 실수 x에서 미분 가능이다. 그럼 이 gx가 그래프가 걔 다 전부 다 부드럽게 연결돼야 된다 이 말이지. 자, 그런데 이 gx는 쪼개졌어. 쪼개졌어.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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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 1. 이게 쪼개놨어. 그래서 얘보다 작을 때는 y는 마이너스, y는 y는 다 이렇게 붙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쪽에서 이 그래프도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어. 자, 얘를 이제 봐봐. 보통 함수를 이름 정할 때 일단 fx야. 그 다음 또 다른 함수는 gx야. 또 다른 함수는 어떤 문자를 써? Hx를 써. 어? 또 하나 쓰라면 뭘 써? 보통 kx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f, g, h, k. 또 하나 쓰라면 뭐야? 니들 마음대로 뭐 lx 이렇게 놔도 돼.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 지금 g와 f가 있으니까 이때 요 함수, 이때 얘는 뭐라고 놓을까요?
F
Hx 이렇게 놓자고. 그 다음에 요 함수는 뭐라고 놔?
아,
kx 이렇게 놓자 이 말이야. 이렇게. 가운데가 fx니까.
아,
여기가 됐어? 자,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요, 바로 hx를 그려야 돼. 근데 hx가 내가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릴게. 이게 hx야. 여기가 hx.
그 다음에 1보다 클 때는 kx. 오케이. 1보다 클 때는 kx니까 여기가 등호가 들어간다. 여기가 등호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게 kx. 이 중간에 집어넣어야 돼. 뭐를? Fx 집어넣어야 돼. 근데 이 fx가 집어넣는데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고. 이제 집어넣는데 여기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안 돼?
아래로.
이거는 돼, 안 돼? 안 된다고. 여기서 다 꺾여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이거를 연결시키는데 어떻게 연결해라? 부드럽게. 부드럽게 연결하니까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연결하 이런 뜻이야. 요 가운데가 바로 fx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확인하려면 여기서 식 뽑아야 된다고 그랬지. 요 점에서 식 하나 뽑아야 되고 요 점에서 식을 뽑아야 돼. 그럼 이 점에서는 일단 뭐예요? 붙어 있어요. 붙어놔야 돼. 붙여. 붙인다라는 말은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 즉 함수값이 똑같단 말은 h에 마이너스 1 대입한 거나 이 f에 마이너스 1이 똑같아야 돼. 그 다음에 또 뭐 했어?
F
h prime 마이너스 1이나 f prime 이게 똑같아야 된다고 그랬어. 왜? 이 장면은 뭐예요? 여기서 여기 노란색 하나, 여기 빨간색 점이 있으면 이 함수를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기울기와 얘는 오른쪽 함수를 미분해 이 기울기가 똑같아야 된다고 그랬어. 됐냐? 기울기라는 거는 점 두 개만 있으면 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요쪽에서 확인해야 돼. 여기는 1이니까 또 뭐?
F1은 K1,
F1이나 K1이 똑같고 또 1, K prime 1 이걸로 문제를 풀면 된단 말이에요.
F prime 1은 K prime.
지금 함수는 다 나왔으니까 함수가 hx가 얘, kx가 얘, fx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그림이 바로 이런 장면이 이어져야 된다. 여기서 꺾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거를 식으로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자, 요거 한번 해보세요. 228번 시작.